좋아요, 구독!
네, 오늘 역시 어제에 이어서 한주라이트메탈 필승 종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제와 함께 더 자세한 내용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전문가님과 함께 더 깊은 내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네, 오늘 필승 종목 들어가기 전에 잠시 리뷰부터 하겠습니다. 펨트론 뭐 이렇게 상승 보이고 있다가 지금 조정을 보이는 구간이죠. 하지만 제가 아직도 꽉 붙들고 있어라. 시작이다. 팔십삼 퍼센트 이거보다 당연히 더 좋은 수익 안겨드릴 거니까 제가 기다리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한번 팔고 나면 다시 사기 어렵다는 거 시청자 여러분께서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내용들을 왜 얘기를 드리느냐? 반도체 이제 시작이다라는 점 다시 강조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기 드리지만 네, 이렇게 하락 보이는 구간에서도 거래량을 우리 한번 정확하게 살펴보자. 거래량이 신고가 영역, 그러니까 역사상 신고가 영역에서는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아니면 앞에, 앞에만큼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아, 이건 매도 사인이다 라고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 드렸고요. 이렇게 델타 구간에서도 따라잡을 수 있는 구간을, 따라잡을 수 있는 델타 lock-on 포인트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노란톡방을 통해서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이전에는 바로 델타 lock-on 지점에 들어와도 따라붙지 말아라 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왜냐? 이 델타 lock-on은 이렇게 차트만 보고 결정되는 내용들이 아닙니다. 앞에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충분히 같이 올라갈 때 이 전체적인 반도체 섹터가 움직일 때 그럴 때 물타기던 불타기던 하는 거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루닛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루닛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에 오전장에 아주 올라가는 모습 보고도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 계속 같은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뭐 이런 상승 보이고 있고 이렇게 다 노란톡방에서도 계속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지금 신고가 영역에 들어와 있는 루닛입니다. 신고가 영역이고 이걸 넘어서 지금 이런 추세선을 넘어서는 모습 오늘 보여주었고요. 역시나 라곤 기법에서도 지금 이렇게 끊어서도 델타 구간 들어가 있는 내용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루닛을 보고는 조금 고민을 했습니다. 한번 정리하고 다시 재진입할까 라고도 생각했습니다. 왜? 여기에 포인트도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만약에 이것보다 더 이상으로 나왔다, 나올 것 같다. 당연히 미리 예상도 해야 되겠죠. 오전장에 이런 상승 보였는데 아, 이 정도 거래량이면 오늘 하루 거래량이 어느 정도 예상되는구나. 이런 것들은 제가 판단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온 모습도 아, 아직은 보유 관점이다. 계속 얘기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앞선 상승 때 거래량 근접하거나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왔다. 아, 이런 손바뀜이 일어났구나. 이제는 이 사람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는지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일단 매도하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지금 이기자 필승 종목에 있는 뭐 하락한 종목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렇게 아픈 손가락이 된 가온칩스 같은 종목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지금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런 신고가 영역에서 매도 기법, 매도 시점 잡는 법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주라이트메탈, 왜 어제 갖고 온 종목을 오늘도 필승 종목으로 또 가지고 나왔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어제 한주라이트메탈 정말 좋게 보고 있어서 상한가가 나왔음에도 필승 종목 밀어붙이겠다. 하지만 제가 방송에서도 그리고 어제 노란톡방에서도 그리고 오늘 아침 장 시작 전에도 상한가 종목 어렵다. 그러니까 제가 사인 드리기 전에는 함부로 매수하거나 진입하시지 마시라 라고 계속 강조드렸었는데요. 한주라이트메탈, 뭐 어제 설명드린 내용 기본적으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거 역시나 알루미늄 주물 제조, 알루미늄 이 부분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 중에, 주 중에서도 제가 한주라이트메탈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현대차 그룹이 이십사조 투자, 이십일조에서 삼조 원 늘렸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돈 어디로 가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기차에 투자하는데 기존 이십일조에서 이십사조로 늘려서 돈을 투자한다. 그럼 기존에 있던 시설들은 계속 계획대로 가는 것이고 이 차량이 앞으로 더 잘 성능이 좋아지는데 그리고 충전하는데 이런 데다 돈을 쓰겠죠. 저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 제가 실리콘 음극재에 어떻게 투자한다, 현대차가 어떻게 투자한다 얘기 드렸었습니다. 십 퍼센트가 넘어서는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차후에는 십오 퍼센트가 넘어서는 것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이 내용들은 충전이나 아니면 이런 차량 성능에 관련돼 있는 거고요. 제가 한주라이트메탈 강조 드리는 이유, 알루미늄. 알루미늄은 가벼운 금속입니다. 그래서 전기차에 많이 쓰이고요. 자, 배터리를 늘려서 배터리 용량을 아니면 배터리를 더 발전시켜서 주행거리를 늘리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차량의 무게를 줄여서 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삼조 원의 투자 금액이 저는 이렇게 실리콘 음극재나 그리고 알루미늄 차체로 들어갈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주라이트 메탈의 뭐 대표적인 적용 차종은 뭐 제네시스 시리즈에도 들어가고 뭐 이런 아이오닉 그리고 이브이, 기아, 현대차 지금 이런 전기차에 들어갈 예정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이런 내용 꼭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런 내용은 어제 얘기 드렸으니까요. 간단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기자 포인트, 이익, 기대감, 자리 이런 내용 한번 살펴보시고요. 한주라이트 메탈은 지금 매출액이 우상향하는 기업이다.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우상향하고 있다. 이런 내용, 당기순이익 역시 우상향하고 있다. 이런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은 뭐 이렇게 내용들이 있지만 제가 이런 내용도 같이 달아놨습니다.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이십사조 원의 통큰 투자. 근데 제가 여기서 뭐라고 얘기 드렸죠? 이십사조 원이라고 하는데 기존의 계획이 이십일조 원이 있었다. 그럼 추가적으로 삼조 원이 더 투자된 것인데 이 삼조 원이 어디로 갈 것이냐. 제가 이 부분 계속 강조 드리는 거고요. 한주라이트 메탈은 또 현대기아차 말고 다른 완성차 업체도 고객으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대차만, 현대기아차만 이런 부분에 집중할 것이냐? 현대기아차가 당연히 글로벌 탑쓰리를 목표로, 탑쓰리를 목표로 전기차 계속 이렇게 투자한다. 그럼 다른 회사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라는 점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대차만 해도 지금 이십사조 원의 통큰 투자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어느 분야를 봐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런 내용 당연히 한주라이트 메탈에 기대감을 더 크게 불러일으키는 내용들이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자리, 이기자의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 어떻게 보이시죠? 한주라이트메탈 역시 신규 상장주입니다. 정말 익숙한 차트 모양. 어제도 보셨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어제 상한가 간 것까지만 지금 차트가 제가 실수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 조금 상한가 가서 넘어가지 못하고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출발했다가 좀 조정 보이는 이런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지금 여기에 신고가 영역에 들어오는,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터진 겁니다. 신고가 영역에, 한마디로 역사상 신고가 영역에 들어갔을 때는 이게 유지되다가 거래량이 이거 이상 터지면 조심해라 라는 사인이겠지만 지금은 지금 상단선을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 거래량이 실린 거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오늘, 오늘 사월 십이일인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시작을 했고요. 이후에 쭉 조금 미끄러져 내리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로 조금 갭상승이 아닌 이런 선에서, 아니요, 아, 이건 실수했네요. 네, 뭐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선에서 했으면 충분히 매수 들어가 보자. 조금 어, 약간의 약손실 구간 아니면 조금 더 손실이 나보라도, 나더라도 충분히 도전해 볼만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더 이상 자리에서 지금 거래량이 빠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 분봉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봉상에서도 이렇게 확인되는 내용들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일봉, 분봉 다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기다려라, 기다려라, 지금 아직 아니다, 기다리시라, 기다리시라 계속 사인 계속 드리고 얘기 드렸던 거고요. 이제는 좀 내려와서 아, 내일에도 충분히 타점을 잡을 만한 위치까지 조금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고 오늘 또 같은 종목으로 필수 종목 가지고 나온 이유, 그리고 제가 오늘 시황 시간에도 얘기 드렸던 내용들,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는데 몇 주 전부터 아 이렇게 이렇게 충분히 파티 즐기시되 지금 현재 벚꽃 엔딩이 벚꽃이 다 떨어질 때는 매도할 생각을 하셔라 라고 준비 기간 충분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점이 다가왔을 때는 매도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눈앞에 다가왔을 때는 아예 사월 십일일이라고 콕 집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 드리느냐? 제가 강조하는 확신, 확신을 가지고 매수, 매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강조드리는 겁니다.
뭐 이기자 포인트는 이제 아주 우리 이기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테니까요. 넘어가고요. 지금 유통주식수 이런 내용 한 번 더 복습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의미 있는 내용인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유통주식수 이상의 거래량이 나오면 손바뀜이 일어난 것이다. 그리고 손바뀜이 왜 중요한가? 손바뀜이 한번 일어나고 상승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저 위에 있을 때는 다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판단 기준, 이거 다 매수할 때 보는 내용들입니다. 매수할 때는 이런 내용들 보시고 당일 거래량이 연간 하루 평균, 전년도 하루 평균 거래량의 열 배에서 스무 배 되면 아, 이게 거래량이 터졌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매수할 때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매수할 때 했으니까 매도할 때도 알아야겠죠. 매도할 때 일반 신고가에서는 이렇게 하지만 제가 계속 소개시켜드리는 그리고 필승 종목으로 말씀드린 종목들은 거의 역사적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매도해야 되나 제가 계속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있고 예시도 보여드렸고요. 이런 내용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좀 앞에 와 있어야 되는데, 예, 종목을 어떻게 찾아야 되냐, 어떻게 테마가 지금 뜨고 있느냐라고 보실 때는 오십이 주 신고가, 오십이 주 즉 일 년이죠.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중에 가장 높은 가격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에이치티에스 상에서도 신고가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오십이 주 신고가가 어느 게 지금 포함되어 있는가라고 바로 확인 가능하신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오십이 주에 새로 편입되는 종목들이 어느 섹터에서 많이 들어오는가, 그걸로 해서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 바이오나 아니면 반도체가 들어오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하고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